매일 먹는 음식이 내 혈관을 막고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도 건강하게 건강케어연구소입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평생 동안 피를 운반하는 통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주 먹는 음식 중 일부는 혈관을 서서히 막아버리는 주범이 됩니다. 오늘은 반드시 피해야 할 혈관 막는 음식 탑3 알려드릴게요. 1위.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이런 가공육엔 포화지방과 나트륨이 가득합니다. 이 성분들이 혈액 속 LDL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을 높여 혈관 벽에 찌꺼기가 쌓이게 만들죠. 결국 동맥이 딱딱해지고 막히게 됩니다. 대체로 닭가슴살이나 두부처럼 가공되지 않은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2위. 튀긴 음식 치킨, 감자튀김, 돈가스. 튀김은 맛있지만 트랜스 지방의 덩어리입니다. 이 지방은 혈관을 좁히고 염증을 일으켜 심근경색, 뇌졸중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튀김 대신 에어프라이어 구이, 올리브유 볶음 요리로 바꿔보세요. 3위. 설탕이 많은 음료 탄산, 가당 커피, 밀크티. 당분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혈관 내 염증을 일으킵니다. 당분이 많으면 혈액이 끈적해져 혈전이 생기기 쉬워지죠. 물, 블랙커피, 녹차 등으로 대체하세요. 보너스 팁. 혈관을 청소하는 대표 음식으로는 견과류, 등푸른 생선, 토마토, 비트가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챙겨 먹으면 혈관 건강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건강은 선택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오늘부터 내 혈관을 살리는 식습관으로 바꿔보세요.